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12월 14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23절, 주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훈련시키실 때에 하루는 토기장이의 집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토기를 만드는 장면을 보여주시며 그를 훈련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이고자 하셨던 것이 무엇이었기에 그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보내셨을까요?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모양을 내듯이 민족, 국가, 개인에 이르기까지 그분의 뜻대로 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자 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이스라엘이 알기를 원하셨던 것이지요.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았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행보를 걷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지배하지 못했던 것은 6절을 볼까요? 진흙으로 만드는 토기 그릇이 토기장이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이스라엘이 악에서 돌이키면 그들에게 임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면 너희에게 약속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는 결코 심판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기회를 주실 것을 계획하고 계셨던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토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흙을 뭉쳐서 다시 만들듯이 하나님의 백성을 악에서 돌이키며 회복시키고자 하는 뜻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의 뜻이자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성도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 아닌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만을 신뢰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은혜가 삶 속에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예레미야 18장 18절. 주님, 나의 삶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